이십만 원, 삼 등 십만 원입니다.
그렇게 많진 않, 아니네. 많네.
모든 잡아놔야 벌써? 모든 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정을 다 잡아놔야겠어.
아, 근데 청년 선생님들이 내 얘기를 해야지 그 다음 애들이 내 얘기를 하고 그렇게.
무너진 것을 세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이라고 해서요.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어떤 뭐 너는 의사가 되라, 너는 경찰이 되라, 너는 교사가 되라, 여러분 이렇게 불러나가는 말씀하시는 있잖아요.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
여러분, 꿈은요,
그 속에서 신실하게 날 지키시는 그 손길을 경험하는 것.
여러분 담임 목사님께서 이 세상을 여러분 사랑하는 비전이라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비전이라는
주의 자녀로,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바다 위로 걸어가는 것,
진실하게 진실하게
내 온몸을 덮쳐오는 폭풍 속에서 잠잠히 주 바라보며
다가오게 되세요.
때론 물 가운데 휩싸이는
십이월
고백이 모여 우리가 하는 기도가 되어
하나님,
주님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간절함 모여 우리가 드린 예배를 통해 신실하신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내가 하는 고백이 모여 내가 하는 고백이 모여 우리가 하는 기도가 되어 주님의 일하심에 발맞춰 나가게 하소서.